자, 육백사 번입니다. 수직선을 움직이는 점, 자, 두 점 피큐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각각 엑스피, 엑스큐의 그래프가 아래 그림 같을 때 보기 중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 보겠습니다. T가 A에서 점 P의 속도는 점 Q의 속도보다 크다. 자, 속도는 기울기를 보셔야 돼요. 자, A에서 보면 요게 Q죠. Q의 속도는 영입니다. 자, A의 속도는 양수값이죠. 기울기, 양수값. 따라서 P의 속도가 <clears throat> 아, 요게 Q네요. Q. 요게 P고. 그럼 Q의 속도가 Q의 속도가 P의 속도보다 큰 거죠. 따라서 틀렸습니다. 자, 니은 점 P와 점 Q는 T가 B일 때 만난다. 자, 지금 이게 위치잖아요. 위치. 자, 둘 다 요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위치가 되죠. 맞고요. 자, 디귿 T가 C일 때 점 P와 점 Q는 서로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 자, C에서 보시면 자, P의 기울기가 음수입니다. 음수. 그죠? 그러니까 기울기가 음수라는 얘기는 정방향이 있으면 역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Q도 지금 여기서의 기울기가 똑같이 음수입니다. 그러면 Q도 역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니은 디귿이 답이 되겠습니다.